자, 8강을 향한 마지막 화투, 와일드카드 결정전 경기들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1경기에 패자했던 원종서 선수와 2경기에 패자했던 강민 선수와의 경기에서는 강민 선수가 일단은 생존을 했습니다.
네. 프로토스가 블리츠에서 5연패 이후에 2연승을 거두네요. 예, 박용욱 선수와 강민 선수, 이렇게 각각 다른 스타일의 테란 유저들을 잡아내면서 결국 블리츠에서 살아남으면서 강민 선수는 한 경기 더 지금 최종전을 지금 치를 수 있게 되는 티켓을 얻었고, 예, 이번 경기에서 승리한 선수와 경기를 함께 하게 되겠네요.
예. 자, 그래서 이번 프링글스 MBC 스타리그 시즌2에서는 또 한 명의 테란이 사라졌습니다. 원종서 선수가 사라지게 됐고요. 이윤열 선수가 그 역할을 해내지 못하게 된다면은 이번 프링글스 MBC 스타리그 시즌2의 8강은 테란은 단 하나, 서지훈 선수가 그 명맥을 유지하게 되겠습니다.
네.
네, 자, 이제 또, 에이스 결정전이래요. <laughs> 예. 와일드카드 결정전. 오늘 두 번째 경기를 펼칠 선수들. 조용호 선수와 이윤열 선수인데요. 예, 이 조용호 선수와 이윤열 선수의 전장은 조용호 선수는 블리츠를 제거, 이윤열 선수는 신백두대간을 제거했습니다. 그래서 추첨을 통해서 문제의 전장, 아카디아 2가 결정됐습니다. 만나보도록 하죠.
예, 아카디아 2에서 경기가 펼쳐지게 됩니다. 원종서 선수가 오늘 경기에서 마재윤 선수에게 또 한 번 패배를 했기 때문에 11대 1의 그런 그 스코어가 만들어지게 됐고, 여기에서 이 스코어가 하나가 저그 쪽으로 하나 더 카운트가 올라가게 될지 테란 쪽으로 카운트가 올라가게 될지 이번 경기 결과에 따라서 역시 달라질 수 있게 되겠죠. 전체적으로 테란은 부지런해야 됩니다.
그렇죠. 예.
상대방의 어떤 그 공격 올 타이밍이라고 해서 무조건 집안에만 들어가는 것이 능사가 아니다라는 거, 그거는 뭐 이재호 선수의 경기를 통해서 확실하게 알게 되었고, 좀 바깥쪽으로 활동을 하는 그 마린들이 그런 특공대 병력들이 어느 정도 성과를 봐야지만 이면에서 저그가 막 확장을 할 수 있는 이런 타이밍을 제공하지 않게 되거든요.
예.
예, 그런 것을 그 경기를 또 이윤열 선수가 직접 봤다면은 그 이재호 선수의 경기 운영에서 자신이 조금 더 자신의 스타일로 변형된 이런 운영을 가지고 조용호 선수를 맞상대를 할 것 같습니다.
예. 자, 조용호 선수와 이윤열 선수 이제 경기 앞두고 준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들어왔어요, 조용호 선수.
예, 벌써 조용호 선수가 그 마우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좀 시간을 달라고 얘기했다라고 그러는데 조용호 선수 빠르게 광속 조인을 해버렸네요.
네. 그렇습니다. 꼭 그 어떤 극장이든 간에 어떤 놀이동산이든 간에 문 열리기 기다렸다가 이렇게 문이 열리자마자 확 들어오는 그런 그 사람들처럼 조용호 선수, 굉장히 방이 열리자마자 거의 들어왔어요.
그런 어린이처럼.
예.
예.
확실히 조용호 선수 이제 게이머 중에서도 거의 빠르게 조인하기로는 1, 2위를 다투지 않나 싶네요.
예.
예.
자, 조용호 선수의 치어풀인데요.
예, 우승했을 때의 그때 모습이죠, 조용호 선수.
예. 조용호 선수가 5번 연속으로 8강 진출하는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현 시점은 그런 것을 의미하고 있죠.
네. 예.
예, 오늘도 평평한 ordinary day.
<laughs> 예, 오늘 영어가 많이 괴롭히네요. 오늘도 평소처럼 이윤열이 승리하는 보통 날이군요. 이윤열 승리가 너무 뻔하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이윤열의 게임은 보통 이상입니다. 자, 지금 하지만 이 위치는 뒤에는 탈락이 기다리고 있는 아주 위험한 위치임에 틀림없습니다.
네.
그렇죠. 뭐 원종서 선수, 강민 선수, 조용호 선수, 이윤열 선수. 아니, 오늘 경기를 펼치는, 오늘 경기를 1경기부터 4경기까지 치러했던 8명의 선수 팬 여러분들 모두 치어풀은 2개 이상 준비를 해오셨을 거예요.
아.
네.
예, 그런데 하나만 쓰기 좀 아쉽지 않았을까.
<laughs> 예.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결국 뭐 2개, 3개까지 예, 써야 되면은 그만큼 경기가 길어지고 탈락을 하고 뭐 이런 결과가 나올 수도 있는 건 아니겠어요?
예.
네, 이번 경기에서 또 승리를 해야지만 최종전에서 기다리고 있는 강민 선수와 다시 한번 경기를 하게 될 권한이 주어지고 거기에서 이겨야지만 8강에 합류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아까 경기에서 이기는 것이 확실히 좀 마음 편한, 그리고 체력적으로도 편한 그런 결과가 될 수 있었겠죠.
예, 아니나 다를까 1, 2, 3, 뭐 4세트보다 확실히 그 와일드카드 결정전이 훨씬 더 치열하네요. 자, 예, 조용호 선수도 조인, 그리고 이윤열 선수도 조인 모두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 이 경기에서 한 번 더 살아남아서 강민 선수를 한 번 더 꺾어야지만이 서지훈 선수 옆, 바로 B조 2로 8강에 가게 됩니다. 경기 시작해보겠습니다. 16강 와일드카드전 제2경기 시작을 앞두고 있습니다. 프링글스 MBC 게임 스타리그 시즌2. 자, 최종전. 자, 정말 이 와일드카드 결정전 펼치는 4명의 선수가 4강이다라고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네임밸류를 가지고 있는 선수의 지금 탈락이냐 아니면은 한 번 더 경기 8강 또 2위냐를 놓고 경기를 펼치게 됩니다. 조용호 선수와 이윤열 선수의 경기를 지켜보겠습니다. 누가 강민 선수와 싸우게 되는지. 자, 조용호 선수가 먼저 인사를 드립니다. 11시에 위치해 있는 조용호 선수, 7시에 이윤열 선수 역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자, 7시 이윤열, 11시 조용호. 그렇죠? 이 원종서, 강민, 조용호, 이윤열 4강이라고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선수들이 지금 정말 예, 얄궂은 운명의 장난으로 여기서 만나 있습니다.
네. 네, 일단은 원종서 선수가 와일드카드 결정전에서 탈락을 하면서 이제 프링글스 MBC 게임 스타리그에서 빠졌고요. 그리고 이번 경기를 통해서도 또 한 명의 선수가 제외가 되겠죠. 세로 방향입니다. 아까도 마재윤 선수, 원종서 선수 반대쪽에 세로 방향이었거든요.
예.
전체적으로 그럴 경우에는 세로 방향일 경우에는 뭐 김동준 해설도 설명을 해주셨습니다만은 테란들이 독특한 움직임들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이윤열 선수도 어떻게 지금 이 스타팅 포인트를 확인을 하고 자신의 빌드를 구축을 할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자,
일단 뭐 12드론까지는 생산할 생각으로 보입니다. 조용호 선수는 overlord 킨 것으로 보이고요.
네.
이윤열 선수는 뭐 빠른 barracks 이런 거 안 하고 있어요.
예, 아직까지는 뭐
예, 뭐 마재윤 선수와 원종서 선수의 경기가 있을 때, 뭐, 심소명 선수와 그런, 뭐, 아카디아 2에 관한 얘기를 나눈 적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 옆에 이윤열 선수도 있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뭐, 이윤열 선수도 맵에 관한 이런저런 얘기를 했었는데, 또 아카디아 2에 대해 얘기를 하기를, 뭐, 그냥 여러 가지 맞물리면서 전적이 그렇게 나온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단 미네랄.
미네랄이에요. 이제 3 hatchery를 하겠다는 거죠.
그렇죠. 상대방의 어떤 그 double command를 생각을 하고 일단은 미네랄 쪽에다 확장기지를 먼저 펼치네요.
예.
이윤열 선수 투배럭.
후배를 하고 있는 이윤열 선수.
예.
자, 드론 정찰 1시 쪽으로, overlord는 아래쪽으로, hatchery 조용호 선수.
무난하게 하면 안 되거든요.
예.
예. 진짜 그냥, 예, two barrack으로 시작해, 예, 정석적인 타이밍에 확장하고, 예, 일단 refinery 갑니다.
네.
확장하고, 뭐, 슬쩍 압박, 나갔다가 다른 지역 확장 견제하러 가는 사이, 뭐, mutalisk에 그 병력 잡아 먹히고, 뭐, 이런, 예, 좀, 스토리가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또, 압박하러 갔는데 mutalisk에서 본진으로 회군했는데 다른 지역에 확장이 늘어나 있는.
예.
네.
그런 흐름으로 가면 안 되거든요. 이윤열 선수는 뭔가 좀, 예, 살짝 패턴을 변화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조용호 선수는 일단 하던 대로 하면서 맞춰갈 생각인 것 같고요.
예. 일단은 정찰을 좀 늦게 이윤열 선수가 barracks 완성을 첫 번째 barracks를 완성시킨 그 SCV로 보냈어요.
그리고 이제 올라가다가 overlord를 봤기 때문에 세로 방향에 있다라는 것을 바로 또 확인을 하고 정찰은 지금 완료를 한 상태인데 이게 핵심이네요.
팩토리까지.
예.
팩토리까지.
조이기네요.
예. 이게 핵심입니다. 세로 방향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의 경기 운영 나쁘지 않거든요.
예.
결국 가장 동선이 짧다라는 것을 이용을 하겠다라는 이윤열 선수의 생각입니다. 너무 길게 길게 이끌고 나가다가 그냥 앞마당 확장기지 two barracks에서 marine 소수만 생산해서 앞마당에 command center 뭐 대놓고 확장하고 그 다음에 자신이 한번 방어한 이후에 힘 모아서 나가야지 라고 생각을 하다가 테란들이 거의 졌거든요.
거의 졌죠?
예.
예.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저그가 이미 미네랄 쪽에다가 hatchery를 친 것만 보더라도 확실히 예, 그런 운영에 뭔가 대응을 하기 위한 방법처럼 보이는데 지금 뭐 조용호 선수 입장에서는 차마 생각을 못할 거예요.
예.
지금 타이밍에 팩토리가 올라간다라는 거.
예, 그런데 마린은 조금 더 전진해 있는 게 좋지 않았을까요? 아니면 지금이라도 나가서 더블 command인 척이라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예, 저런 식의 팩토리, 빠른 팩토리 조이기는 아마도 팩토리 조이기일 것 같은데, 예, 탱크를 동원한, 예.
팩토리 조이기, 예, 맞죠. 한 번 나왔었죠.
그렇죠.
최지훈 선수, 서지훈 선수. 그 경기에서.
것 같은데, 사실 이런 공격은 발업 저글링 충분히 뽑으면서, 예, 좀 여유를 갖고, sunken colony 시간 질질 끌고, 예, 이러다 보면 막힙니다. 그러니까 이런 체제다라는 것을, 알지 못하게끔, 눈치채지 못하게끔 조금, 예,
나가서 예.
예.
페이크성 플레이를 보여주는 게 좋았을 것 같은데, 예.
예, 움직일 시간이 예, 된 것 같은데 이윤열 선수도 나가고 그 다음에 SCV 앞마당 쪽 command center 위치 지어지는 그 위치 쪽에다가 슬쩍 올려놓고 이러면서 예, 그렇죠.
복선을 좀 깔아두는 게, 예.
뭐 전체적으로 그러는 것이 좋죠. 결국 나가는 것도 조금 더 공격적으로 일찍 일찍 움직여서 저 overlord 나가게끔 만들고 이러는 편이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탱크 하나 찍혔고요.
예, 두 대까지 기다렸다 나갈 것 같습니다. 두 대 기다리고 시즈 모드 누르면서 출발.
예.
예, 이게 아주 딱 맞는 타이밍이거든요.
그렇죠. 예.
메가 탱크 타고 있는 조용호 선수.
예, hydralisk den.
히드레스텐.
결국 이 앞쪽에서 탱크 포격을 활용을 해서 저 앞쪽 sunken밭을 뚫는 경우도 있지만 결국 옆 벽 쪽에다가 자리를 잡으면서 앞마당 쪽까지 영향을 주는 이런 것도 가능하거든요.
자, 돌아가죠, 머신샵.
예, 예, 예.
출발해야죠. 그렇죠.
나갑니다.
출발해야죠. 예.
나오자마자 출발합니다.
SCV까지.
SCV도 하나만 가서는 안 될 것 같은데요. 한 셋 정도 가서 여차하면은 터렛도 짓고, 엔지니어링 베이도 지으면서 지금 출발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파이어까지 곁들여서 올라갑니다.
예.
걸렸어요. 어쨌든 overlord에 의해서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탱크 딱
그렇습니다. 지금 봤죠?
둘, 자, 조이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걸렸어요. 탱크 조이기구나! 자, 이거 승부수죠.
그렇죠.
예.
예.
확장.
통하면은 거기서 경기가 끝나는 거고, 안 통하면은, 예. 아, 또 거기서도 끝나는 거네요.
그렇죠.
지는 거죠. 반대의 결과를 만들어낼 만한 상황입니다.
예.
자, 머신 자, 해로 지역이, 자, 시즈 모드 공으로
자, 헤로 지역의
공선을 이용해서, 예.
시작합니다. 네. 시간 보내야 조용호 선수.
sunken 그 라인만 빨리 통과하게 되면은 그다음부터 마린들도 힘을 쓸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이쪽 라인을 통과를 하는 것이 중요하고, 예,
아직까지는 그대로 히드라 상태. 조용호 선수는, 네.
발업 저글링을 활용하는 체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지금. 예.
예, 이런
막기가 쉽지 않을 수 있어요!
체제가 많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테란은 열이면은 9, 앞마당에다가 command center 지었거든요.
네, 그랬죠.
그렇지, 예, 그랬었는데, 예,
자, 스캔을 시작하면서. 러커 몇
자, sunken colony 두 개 깨지면 올라갈 것 같거든요?
예,
지금 올라갈 거, 한 번 더 뜨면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네, 팀 개발이 완료가 되면은, 예,
안 가네요. 지금 올라가야죠,
조금 살아남은 상태.
지금 가야죠.
올라가야죠. 예.
갈 거면은 가야죠. 그렇죠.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팀이 됐거든요.
그대로 저글링
저글링 잡아먹는 것 자체로도 지금은 이득입니다. lurker 옆에 붙어버리면 되고요.
그리고 바로 붙여, 바로 붙여, 바로 붙여.
네, firebat 안 죽었어요.
바로 붙여.
firebat도 안 죽었습니다.
자, lurker, lurker, 됩니다.
lurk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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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urker.
뒤쪽 빠지고 있는 이윤열 선수.
네.
아, 근데 조금 더 과감하게 파고드는 게 좋지 않았을까요, 방금 전에는?
저 선수 빨리 지금 제거하고.
예. 여기서 자리 잡아야 돼.
네.
한 번이라도 밀리면 힘들어요. 미래는 없어요.
그렇습니다.
자, 스캔 한번 더 쓰고, lurker 펜.
아, 예.
그렇게 저글링 날아붙습니다만, 벙커까지 짓고 있는 이윤열 선수.
네, 벙커까지 건설. 이쪽 라인을 뺏기면은 진짜 끝이거든요.
그렇죠. 스캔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스캔은 좀 한정적이에요, 지금 상황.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저 lurker들이, 예.
아, 러커의 HP가 관리가 안 돼서 지금 burrow를 풀기가 굉장히 애매하네요.
그렇습니다.
분명 둘 중에, 뭐, 셋 중에 한 둘은 지금 잡힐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더 이상 뭐 확장을 시도 안 하고 있는 이윤열 선수고요.
네. 이렇게 된다면은 lurker의 HP가 없으면은, 마린들이 과감하게 파고들어도 실제로 lurker가 지금은 underlow를 못하기 때문에 확실히 좀, 불리한 상황 할 수 있어요.
자,
자, 잡았으면 이윤열 고민할 필요 없어요. 들어가야죠. 이윤열 선수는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lurker 세 개 다 잡았으니까.
아, 너무 신중한데요, 이윤열 선수.
예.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아니, 스캔이 없어서,
그렇죠. 지금은 올라가서 앞마당 쪽에 없어서.
11kill.
예.
예, 스캔이 없어서 스캔 넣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는 것 같은데.
네.
예! 조용호 선수! 이윤열과 조용호의 접전 한판에 접전 끝에 8분 25초 만에 서로 발길을 갈리는 두 선수입니다. 조용호 선수와 이윤열. 아, 그동안 외부 다시 내려갔다 올라올 수 있습니다만 8강을 눈앞에서 날려버리고 마는 조용호 선수입니다. 이윤열 선수는 강민 선수와의 대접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승부수 띄워보네요.
네, 결국 이제 빠른 팩토리 조이기를 통해서 뭔가 테란이 앞마당 확장 기지를 먹고 그 다음에 모아서 나오겠거니라고 생각을 한 조용호 선수의 허를 제대로 잘 찔렀고 어쨌든 위치 운동 어느 정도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세로 방향이고 동선이 가장 짧은 위치이기 때문에 빠른 팩토리 조이기가 그만큼 더 강력하게 들어갈 수 있었고 빠른 팩토리 조이기가 많이 나오지를 않았기 때문에 조용호 선수가 사실 염두에 두기에도 좀 모호한 그런 상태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윤열 선수가 선택한 이런 빠른 팩토리 조이기가 전체적으로 경기를 이끌어가면서 경기의 승리의 발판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상대방의 체제에 대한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조용호 선수는 뭔가 좀 수상하긴 했을 거예요. 하지만 이거구나! 라고 완벽히 파악을 한 상황은 아니었기 때문에 100% 맞춤 대응을 하기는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조금 수상했더라면 저런 뭔가 좀 이상한 기운을 느꼈더라면 드론 숫자를 좀 더 줄이더라도 발업 저글링을 좀 이른 타이밍에 빨리 다수 확보를 해 아예 센터 지역에 진출해서 신경전을 펼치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그 발업 저글링에 힘입어 아슬아슬하게 막는 경우도 많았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러커보다는 뮤탈리스크 체제가 저 탱크 쪼개기를 막기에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네.
예.
안 나오면은 이거 불꽃이구나라고 또 쉽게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결국 세로 방향이고 그러다 보니까 3barracks에서 한꺼번에 이제 유닛 모아서 확 뛰쳐나와서 또 뚫으려고 노력한 테란들은 종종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의 방역 병력을 위주로 뚫으려고 오면은 sunken 라인 쫙 건설을 해놓고 그 다음에 lurker로 방어한 이후에 자리 잡아놓고 다른 곳에 확장, 그 다음에 하이브 뭐 이런 순서로 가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빠른 팩토리 조이기였기 때문에 완벽하게 당한 것 같습니다.
자, 잠시 후에 이제 진정한 8강 진출자, 마지막 8강 진출자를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